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웅천에 있는 열린제빵소 대표 장수정입니다. 아, 저희 열린제빵소는 어, 이천십삼 년도에 시작됐고요. 이제 지역에 자생적으로 생겨난 이제 문화 공동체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역의 어르신들을 위한 빵을 만들면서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좀 건강한 빵이 필요하겠다, 예, 이런 욕심을 좀 가지던 중에 그 보령시 신활력 플러스 사업을 통해서 가루쌀에 대해 알게 되었고, 아, 요거를 저희가 해서 어, 분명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저희 열린제빵소는 가루쌀과 그 거기에 들어가는 가루 종류가 많이 들어가요. 예, 그래서 그것을 지역 농산물을 활용해서 건강한 먹거리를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리고 이번 신활력 플러스 사업에서는 가루쌀을 활용한 쿠키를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보령의 건강함을 알리려고 노력합니다. 열린 제빵소는 보령에서 가장 건강한 빵을 만드는 곳이 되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이번 사업을 통해서 건강한 빵에 대한 욕심을 이렇게 가지게 되었고요. 예, 저희는 밀가루 대신 보리와 현미 등을 이용해서 건강한 빵을 생산하고 싶습니다. 어, 또한 어, 내년에요, 지금 오일장처럼 금요일에만 영업하는 금요빵집을 오픈해서 보령의 건강한 맛을 알리고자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신활력 플러스 사업을 통해 그동안 해보지 못했던 다양한 시도를 정말 많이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많은 전문가분들을 만나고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런 기회는요, 저희에게 새로운 성장의 시기고 아주 큰 기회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여하시는 여러분들도 신활력 사업을 통해 팀의 성장을 위한 좋은 자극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서 가루쌀을 활용한 건강한 빵을 만들 수 있었다. 이게 가장 큰 성과예요. 사실 처음에는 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 과정까지 와보니까 많이 성장한 저희를 볼 수 있었고요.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하고 보령의 건강한 맛을 알리는 일에 좀 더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